저는 이번 한 주 뉴스 중에 재건축, 재건축발 지금 2차 개발 붐이 강남에 더 집중되고 있고 이 부분이 더 강화되고 있다.
네.
이 뉴스에 좀 주목해 봤습니다.
네. 네.
실제로 지금 우리는 저출산, 인구 감소라는 이슈로 사회에 지금 구조적인 변화가 지금 있어요. 근데 그중에서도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서울의 강남 3구 이런데 인기 지역을 중심으로는 인구와 기업 일자리가 몰리고 있는 현상이 더 강해지고 있다는 거죠.
맞아요. 네.
기본적으로 저희 2016년도 이후로 서울 인구가 경기도로 좀 분산이 되면서 1,000만 명 아래로 내려와서 지금 930만 명 전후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의 여러, 여러 원인이 있겠지만 직접적인 원인 중에 하나가 사업성이 높은 강남 3구 중심으로 주거정비 사업이 다른 지역보다는 굉장히 활발하게 진행이 되고 있고 실제로 강남 3구의 재건축, 재개발로 인한 실제 그 물량들이 한 3만 가구가 좀 넘고 강동구까지 합친다면 이른바 강남 4구까지 서울 전체 재건축 재개발 물량의 한 45%를 차지하고 있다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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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실제로 강남권이 다른 곳보다 사실 사업성이 좀 좋죠.
네.
재건축 재개발의 사업성이 좋은 만큼 일반 분양 물량이 좀 많아요. 많고 이것이 또 인구 유입으로 지금 이어지고 있고요. 이런 현상들 때문에 제2의 강남 집중화 현상이 더욱더 심화되고 있다라는 거고, 기본적으로 이 반포, 잠실, 개포동 이런 데에 과거에 지었던 아파트들의 용적률이 100% 한 초중반대 이런 재건축 가능성이 높은 아파트들이 많이 있었고 이제 재건축 2차 단계가 지금 진행이 된 거고, 기본적으로 또 강남 3구에 위치해 있는 재건축 아파트 단지들이 대지 지분율도 또 높아요.
네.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사업성이 더 좋아지고 있는 거고요. 이렇게 인프라가 우수한 강남권 자체로 인구 쏠림 현상이 지속되고 있으니까 사실 시장 참여자분들 입장에서는 이러한 시장의 지속적인 이런 트렌드에 좀 눈여겨보고 있으면 체크해 보실 필요 있다. 이렇게 좀 정리해 보겠습니다.